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예, 올 한 해 계묘년 한 해도 예, 저물어 갑니다. 아, 내일 되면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이 예, 계묘년 이십삼 년 마지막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음, 사람들도 만나고 또 저녁에는 또 아는 선배님하고 예, 술자리 약속이 있어서 예, 지금 종로로 왔습니다. 종로 가기 전에 좀 시간이 남아서 예, 흥인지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아침부터 내린 눈이 예, 보면은 많이 쌓였는데 예, 도로가는 예, 다 녹았습니다. 뭐 염화칼슘도 뿌리고 뭐 차가 워낙 많이 예, 다니다 보니까요. 아, 그래도 아까 저 잠실 성내동에 있을 때 그 골목길에는 눈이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예. 예전에 제가 십일 년 넘게 다녔던 회사가, 아, 동대문 근처입니다. 그래서 이쪽, 이쪽은 제가 잘 알고, 어, 식당들도 많이 알고 그렇습니다. 아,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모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님들 이십삼 년 계묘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밝아오는 갑진년 푸른 용의 해에는 만사형통하시고 모든 걸 잘 되시기를 멀리서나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은 한번 짧게 짧게 한번, 에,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에, 저녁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명함 좀 올려.
예, 이거 신진시장에, 동대문 신진시장의 백자약국 건너편에 있는 동대문, 예, 할머니 곱창집, 예, 오십 년 전통. 제가 이렇게 지금 여기는 규모를 넓혔는데 그전에는 골목길 안에 아주 조그만하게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이십 년 가까이 이게 넘나들고 드나들고 온 곳인데요. 제가 동대문 근처 숭인동에서, 음, 예, 회사를 한 십이 년 동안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쪽 많이 왔는데요. 이제 아마 세월이 많이 강산이 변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 이전은 확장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진짜, 아, 친절하시고 사장님도. 그래서, 예, 오래간만에 진짜 제가 사랑하는, 예, 우리 형님, 형님 모시고, 예, 오늘 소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십삼 년 계묘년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 밝아오는 이십사 년 갑진년 푸른 용의 해에도 예, 소망하시는 모든 거 잘 이루시고 값진 한 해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야, 이렇게 좋죠. 우리 외국분들이 광장시장을 비롯해서 이 신진시장 많이 찾는 곳인데요. 아, 여기 보면 때깔이 너무 좋죠. 아, 진짜 맛나 보입니다. 아, 아무튼 오늘 한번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곳에 오시거든 이 명함 제가 아까 본 거 해서 한번 찾아와서 한번 드셔보기를 권장합니다.
칠십삼 년도에 시작.
네, 이제는 아, 집으로 귀가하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길도 미끄럽고. 에. 아, 서울에서 아, 우리 선배 지인님하고 음, 한잔하고 이렇게 이제는 전철 타고 왔는데요. 아, 여기 뭐 남양주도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이렇게 보면 예, 도로가하고 이거 지금 인도에 눈이 엄청 와가지고 완전히 얼음판이 됐네요. 와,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면 아마 빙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 특히 연말에 음주운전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아무튼 노약자분들 진짜 조심해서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서울은 아까 종로, 종로는 그래도 많은 차들과 사람들이 다니다 보니까 많이 녹았는데, 여기는 남양주는 아무래도 시골이다 보니까 아이고, 지금 도로가도 그러고 이거 인도에도 굉장히 미끄럽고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마지막 주말입니다. 모든 분들 잘 보내시고 밝아오는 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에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이루고자 하는 소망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